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매물은요, 정말 현대에서 실수로 잘 만들었다라고 정말 소문이 나 있는 차량이죠. 제네시스bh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 오늘 차량도 역시 8단 미션 적용된 후기형 모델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제네시스 BH330 그랜드 프라임팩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안쪽으로 8단 미션과 앞쪽으로 헤드라이트 디자인까지 변경된 후기형 모델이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외관 컨디션도 현재 지금 광택이 끝나자마자 바로 촬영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외관 컨디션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1년 3월에 등록된 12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5만 5천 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680만원, 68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은 이 차량 대형 세단들에 가장 잘 어울리는 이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틴팅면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전면 유리 쪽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져 있는 부분 전혀 없는 깔끔한 모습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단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롬형 그릴도 크롬 재질 어디 까져 있는 부분 없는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비춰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 휠 컨디션 봤을 때는 가장자리에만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이어 tread는 절반 정도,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에 휠 컨디션도 봤을 때 앞쪽과 마찬가지로 가장자리에만 약간 주차 스크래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동일하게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과 하단부까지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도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깊이감 상당히 잘 뻗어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좌우측의 트렁크 내장재도 확인해 봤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정말 관리 상태까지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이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차선에서 봤을 때 정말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bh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 탑승에 앞서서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 12년형의 차량이지만 잔주름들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시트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은 이 차량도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 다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차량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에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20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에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GPS까지 잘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는 양쪽으로 이렇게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 아래쪽 내려왔을 때는 기어 노브 좌우측으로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3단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편으로는 drive mode select 버튼과 우측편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비춰드릴 텐데 핸들 우드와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죽 부분 전혀 사용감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아래쪽으로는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까지 모두 다 활성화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한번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로 15만 5,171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bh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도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설명드리면 armrest 쪽 보셨을 때 전좌석 열선 시트 3단으로 모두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앞쪽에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조수석 쪽으로는 이렇게 walk-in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봐 드리면 타고 내리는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전좌석 모두 이렇게 코일 매트 깔면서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정말 청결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제 머리 위쪽으로 헤드라이닝 쪽도 봤을 때 좌우측 앞쪽까지도 정말 오염도 하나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bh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bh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3.3 GDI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제네시스bh 330 그랜드 프라임팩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1년 3월에 등록된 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5만 5천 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680만원, 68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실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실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